간밤에 어떻게 꿀잠 하셨습니까?
예.
네. 밤잠을 잘 수 있다는 것만큼 행복한 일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도다라는 말씀이 매일매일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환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범위는 역대상 10장에서부터 12장까지입니다. 먼저 각 장의 내용들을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장은 역대상의 본론의 시작 부분으로서 주인공인 다윗 왕을 소개하기 위한 예비적 과정의 장으로 사울의 죽음, 사울의 장사, 사울 가문 몰락의 원인입니다. 11장은 다윗의 즉위, 다윗의 예루살렘 성 정복, 다윗의 30인 용사 중 첫째 세 용사, 다윗의 <coughs> 30인 용사 중 둘째 세 용사, 다윗의 30인 용사 명단입니다. 그 다음에 12장은 시글락으로 나온 베냐민, 갓, 유다, 므낫세 지파의 용사들, 헤브론으로 나온 용사들입니다. 오늘은 10장과 11장을 중심으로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역대기의 저자는 10장의 기록을 통해서 이 다윗 왕과 그 왕조의 역사를 소개하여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다윗 시대의 신앙을 본받아 언약 백성으로서 신앙을 회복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장에서는 하나님께 불순종의 삶을 살았던 사울왕의 치세는 과감하게 생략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심판에 의해 사울과의 패망에 대해서만 상세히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10장은 11장부터 시작되는 다윗 왕가가 왜 시작될 수밖에 없었는지에 대한 이유를 설명하는 서론에 해당을 하는 것입니다. 11장부터는 역대기의 중심 주제인 다윗의 통치와 다윗 왕조가 시작이 됩니다. 이 역대기의 다윗에 대한 기록은 이 사무엘하에 나타나는 역사적 기록과는 굉장히 다른 시각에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역대기 저자는 다윗에 대하여 지극히 긍정적인 평가만을 내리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밧세바의 간통 사건이나 우리아에 대한 살인 교사 사건들은 다 생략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기록된 책이라서 다윗 왕이 되기 전에 이전에 불행하거나 어두운 과거 같은 기록들이 전혀 없이 곧바로 이스라엘의 완전한 왕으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기는 심지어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린 사실조차 생략하고 온 백성의 지지 가운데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된 시점부터 그 기록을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역대기에서는 왜 사무엘 하와 달리 이렇게 다윗의 부정적인 이야기는 생략하고 긍정적인 이야기에만 기록을 하고 있느냐인 것입니다. 이유는 바로 다윗의 계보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소망하는 메시아를 고대하고 있기 때문에 다윗을 메시아 예표적 인물로서 기술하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11장 이제 <clears throat> 4절부터 9절은 이 다윗 왕의 예루살렘 정복에 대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역대기에서 다윗 왕이 첫 번째 치적으로서 예루살렘 정복을 내세우고 있는데요. 이 다윗이 정복하기 전까지 예루살렘은 여부스인들이 정복을 하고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중앙에 위치해 정치적으로, 지리적으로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이 동쪽에는 예루살렘이 포위당했을 때 물을 공급할 수 있는 기혼샘이 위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이 이런 정치적, 지리적 이유보다는 종교적 중심으로서 더 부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때까지 다른 몇몇 지역을 제외하고는 여부스가 다른 지역들은 다 정복이 됐는데 여부스가 정복이 안 됐냐면 그것은 지리적인 환경 때문입니다. 여기 지도를 보게 되면 예루살렘의 동쪽과 서쪽으로 각각 뭐가 있습니까?
여기 보시면 골짜기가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기드론 골짜기가 있고 힌놈의 골짜기가 있습니다. 이 기드론 골짜기와 힌놈의 골짜기는 굉장히 가파르기 때문에 적들이 쉽게 이 예루살렘으로 접근을 할 수가 없었던 이 천연의 요새를 갖춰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압이 이곳을 점령할 때 바로 이 기혼샘의 수로를 타고 들어가 힘겹게 정복했던 것이 바로 이 예루살렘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런 전략적 요충지인 예루살렘을 정복한 후에 이곳에 법궤를 옮겨오고 그 다음에 성전도 건축하려고 시도를 했었습니다. 다윗 이후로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신앙의 중심지가 되었고 신약 시대에도 예수님께서 구속사역을 이룩한 중요한 요지가 되었던 것입니다. 이 역대기의 저자는 이 다윗에 의해 정복된 바로 이곳에 예루살렘 성전이 세워지고 언약궤가 안치되었듯이 이제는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역시 예루살렘을 재건하고 성전을 다시 세움으로 하나님의 임재가 다시 예루살렘에 임하게 되기를 바라는 염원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아울러 성전 중심의 신앙과 예전처럼 온전한 신정 국가로 회복되기를 바라는 소원이 바로 이 11장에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9절에서 이런 신정국가의 수립의 비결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이루어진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결국 다윗의 성공 비결은 어떤 개인적인 능력이나 자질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임을 밝히고 있다는 것입니다. 10장에서 사울의 죽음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고서 자신의 지혜로만 다스리다 몰락한 사울의 왕가와 새롭게 부상되는 다윗 왕가를 대조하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사울이 마지막 전투를 길보아 산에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왜 길보아 산에서 이렇게 전투를 했냐면 이 블레셋 군대가 우수한 군대와 무기로 무장되어 있어서 이 나름 사울은 평지에서 싸움은 불리하다고 생각을 해서 바로 이 산지에서 전투를 벌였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사울의 입장에서는 작전을 세운 것이죠. 그러나 이 전투는 작전을 잘 세운다고 승리할 전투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13절 14절에 사울의 패망의 원인에 대하여 구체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죽은 것은 <laughs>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했기 때문이더라. 그가 여호와의 쓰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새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주었더라.
네, 사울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죽게 되는데, 첫째, 하나님의 말씀에 뭐하고요? 불순종하고, 두 번째는 하나님께 묻지 아니하고 신접한 자에게 물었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분명히 언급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런 이유 때문에 사울이 어떤 전략을 짜서 전쟁에 임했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은 전쟁이었기 때문에 결국 사울 왕가는 패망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 본장에서 사울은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의 자존심과 자신을 세우는 일에만 관심이 많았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4절에서 전세가 불리해지자 사울은 자살을 선택을 합니다. 여기 자살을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할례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마치 이 내용만 보면은 굉장히 사울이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신앙적
예, 신앙적으로 행동해 보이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사울이 죽는 그 순간까지 뭐만 생각한 거예요?
자기만.
자존심과 명예를 세우기 위해서 자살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사울 왕이 처음 시작할 당시에는 굉장히 사울이 뭐예요? 외모적으로 흠모할 만한, 이 이스라엘 나라에서 이만큼 잘생기고 준수한 사람이 없을 만큼 외모적으로 정말 훌륭한 사람이었습니다. 또 기브아 사람들이 위기에 처해 있었을 때 이 백성들의 고통에 공감하고 공분할 줄 아는 그런 사람들의 마음을 살필 줄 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용감하게 사람들을 이끌고 전투를 승리로 이끌 만큼 어느 정도 왕으로서 자질을 갖춘 굉장히 리더십이 있는 인물로 보여지는 듯 했습니다. 그러나 사울은 사소한 것에서부터 불순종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선지자를 기다려야 되는데 선지자를 기다리지 못해서 자기가 직접 제사를 하는 실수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전에도 언급했지만 아마 이때 사울이 기다리지 못한 시간은 몇 시간도 아닌 단지 한 30분 정도의 시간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한 하나님께서 아말렉을 진멸하는 명령에 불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 스스로가 자가당착적인 행동을 했는데 이 사울의 치세 동안 사울이 열심히 뭘 제거했어요? 예, 무당들을 제거했습니다. 이 자기가 무당을 다 박멸했는데 결국에 나중에는 이 길보아 산의 전투를 가기 전에 하나님이 응답을 하지 않으시니까, 하나님이 자신과의 교통을 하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자신의 미래를 묻기 위해서 무당을 찾아갔던 아주 중대한 실수를 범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울을 포함하여 선한 왕이나 악한 왕이나 판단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과 우상숭배의 유무인 것입니다. 이 초기 사울 왕의 패망은 이 불순종과 무당에게 자문을 구한 일, 또 자신을 높이는 이 교만한 마음이 결국 사울 왕을 패망으로 이끌었고 자격 미달의 왕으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10장에서 사울 왕의 비참한 최후와 그리고 11장에서 새롭게 등장한 다윗 왕을 통해 앞으로 어떤 신정 국가를 건설해야 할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겸손한 삶이 바로 이 성공의 지름길임을 바로 이 10장과 11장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0장과 11장을 통해서 이런 교훈들을 <clears throat> 살펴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울 왕가의 패망은 하나님께 대한 불순종과 무당에게 미래를 자문한 일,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다윗의 성공의 비결은 <clears throat> 어떤 다윗의 개인적인 자질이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이었습니다.
아멘.
역대기에서 의도적으로 다윗의 부정적인 내용을 생략하고 포로에서 귀환한 세대들에게 본받아야 할 신앙적 모델로 제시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편집의 이유는 미래에 등장할 메시아의 표상으로서 다윗을 제시하기 위해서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 질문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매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순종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두 번째, 나의 미래를 오직 하나님께만 묻고 있습니까? 가끔 재미로 보는 타로점, 사주팔자, 신문에 나오는 오늘의 운세를 보는 것, 신앙인으로서 정말 괜찮은 것일까요? 오늘 특별히 두 번째 질문을 유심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앙인들이 가끔씩 실수하는 중요한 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중보 기도 내용입니다. 첫 번째는 교회 목장 활동의 활성화와 그 다음에 두 번째 전도적 소그룹의 활동입니다. 지난주 화요일부터 우리 전도적 소그룹이 따로 모여서 본격적인 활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원내 선교 및 지역사회 선교와 해외 의료 선교를 위해서입니다. 그 다음에 부서는 진료부이고요. 그 다음에 직원은 이옥석 영양과 직원입니다. 병실은 213호, 그 다음에 사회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입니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우리 한 영혼을 주님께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기 전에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사울과 다윗의 생애를 통하여 인생의 성공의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삶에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진행되는 릴레이 기도회를 통하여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게 하시고 다가오는 전도의 말씀과 <laughs> 기도로 준비하게 <laughs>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평안함을 허락하여 주시고 환우들 모두에게 영육간에 소생하는 하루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구원이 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